1980년대 영국 소들을 공포에 떨게 한 광우병이 창궐했습니다. 원인은 바로 프리온. 끓여도 소독해도 끄떡없는 변형 단백질이죠. 이 무시무시한 프리온은 대체 어디서 시작된 걸까요? 그 기원을 둘러싼 미스터리는 아직 풀리지 않고 있습니다. 혹시 양에게 발생하는 스크래피병이 소에게 옮겨간 걸까요? 아니면 소가 우연히 돌연변이를 일으킨 걸까요? 더 소름 돋는 가설은 과거 인간의 크로이츠펠트 야콥병 환자 시신이 육골분 사료에 섞여 소에게 전이됐다는 섬뜩한 인간 유래설입니다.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인류가 스스로 재앙을 초래한 셈이 되는 것이죠. 최근 포스텍 황대희 교수팀은 광우병 유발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333개의 핵심 유전자를 찾아냈습니다. 이 연구를 통해 광우병 초기 진단과 치료 가능성이 열렸다는 점은 매우 고무적입니다. 광우병에 걸린 쇠고기를 섭취할 경우 인간도 변종 크로이츠펠트 야콥병에 걸릴 수 있다는 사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10년이 넘는 긴 잠복기 때문에 앞으로 얼마나 많은 피해자가 발생할지 예측조차 어렵다는 것입니다. 결국 광우병의 기원은 인류가 값싼 고기를 탐했던 욕망의 대가였을까요? 아니면 아직 과학적으로 밝혀지지 않은 미지의 전염일까요? 광우병 미스터리는 현재 진행형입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